알겠나? 알겠나?
전체적으로 한 십 퍼센트는 우리 당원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어떠한 명단이든 간에 백이십만 명단을 가지고 오면 그중에 한 십이만 정도는 우리 당원 명부에 들어와 있을 개연성이 통계학적으로 아주 많죠. 그게 정상적인 숫자다. 그게 정상적인 숫자다.
이 뭔 개소리야!
특검이 국민의힘 당사 압수수색이 가로막히자 당원 명부의 서버를 관리하는 민간 업체를 압수수색했습니다. 확보한 명부를 통일교 교인 명부와 대조한 결과 동일한 약 십일만 명의 이름을 확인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송지혜 기자입니다.
어제 오전 열 시쯤 국민의힘 당사를 찾은 김건희 특검팀. 한 달 만에 국민의힘 당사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지만 이번에도 당원들에 막혔습니다. 특검은 통일교 측이 이천이십삼 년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권성동 의원을 당대표로 밀기 위해 교인들을 대거 입당시켰다는 의혹을 수사 중입니다. 당사 압수수색이 번번이 막힌 특검은 이번에는 당원 명부 서버를 관리하는 민간 업체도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어, 김건희 특검이 국민의힘 당원 명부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업체를 압수수색해서 통일교 교인으로 추정되는 십만 명 이상의 명부를 확인했습니다.
네, 통일교 관련 수사가 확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김건희 특검 사무실 앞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백유빈 기자 나와주시죠.
네, 김건희 특검 사무실 앞입니다. 특검은 어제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관리하는 업체를 압수수색해 통일교 교인으로 추정되는 십만 명의 명단을 확인했습니다. 특검은 통일교 측이 당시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권성동 의원을 당대표로 지원하기 위해 교인들을 대거 입당시켰다는 의혹을 수사 중인데요. 통일교 교인들이 당원으로 집단 가입했을 것으로 특검팀이 의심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전당대회 이전 신규 가입자 수가 얼마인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두고 통일교 각 지역을 담당하는 지구장들이 교단 차원의 지원금을 받아 불법 정치자금을 국민의힘에 전달했다는 의혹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국민의힘 당원 명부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업체를 압수수색해 통일교 교인으로 추정되는 약 십일만 명의 명단을 추출한 걸로 알려졌다고 연합뉴스 등이 보도한 가운데 김종혁 국민의힘 전 최고위원이 나 역시 당 지도부의 일원이었는데 너무 황당하고 충격적이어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경악했습니다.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구체적 숫자를 특정한 걸 보면 기사가 특검에서 나온 게 확실해 보인다. 만일 통일교 신도가 이 정도라면 신천지는 얼마나 들어와 있을까? 머리가 복잡해진다면서 십만 명 정도가 특정 후보를 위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면 결과는 보나마나다. 순수한 국힘 당원들 입장에선 정말 분통 터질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 전 최고위원은 당 지도부를 향해 진실을 확인해달라고도 요구했습니다. 대선 후보 경선 때 왜 갑자기 천원 투표권이 나왔고 공개적으로 공표하지 않은 이유는 뭔지, 가입 기간은 왜 며칠밖에 주지 않았으며 그래서 몇 명이 졸지에 투표권을 갖게 됐는지 등 해명이 필요한 대목이 적지 않다는 겁니다.
이런 걸 지적하면 당 지도부가 또 해당 행위니 내부 총질이니 하면서 펄펄 뛸지 모르겠다. 하지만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당원이라면 대부분 나처럼 진실을 알고 싶을 것이다. 외부 세력과 결탁해 선거를 오염시키는 것이야말로 정상적인 당원들에 대한 가장 큰 배신 행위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십일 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 당시 윤석열에게 투표한 권리당원의 숫자가 약 이십일만 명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 절반을 훨씬 넘는 숫자입니다. 이 행위는 헌법 이십 조 정교 분리 원칙에 위반되고 한마디로 사상 초유의 헌법 유린 종교유착 국정농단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헌법과 법률에 심각하게 중대하게 위반해서 대선 경선 결과가 나오고 또 그 경선 결과에 따라서 선출된 윤석열이 대선 본선에 나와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물론 탄핵으로 인해서 어차피 파면되기는 했습니다만 이 자체가 전부 다 무효였을 수도 있다.
민족의 중심은 인간이 아니야. 하늘이야. 그 하늘을 말해주는 사람이 독생녀 홀리 머더 한이야. 알겠나? 알겠나?
네.
응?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여기도 짜가 저기도 짜가 짜가가 반찬이다.